포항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의료기관 및 경찰, 소방 등 유관기관과의 긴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비상상황에 즉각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강력한 대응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. 시는 이십사 시간 재난안전대책본부 가동을 통해 지역 단위의 철저한 방역 체계를 구축하고 의료기관별 감염관리 담당자를 지정해 모니터링을 강화하는 등 집단 감염을 조기 차단하는 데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. 또 바이러스의 유입과 전파 차단을 위해 포항 지역의 유치원 휴원 및 초중고등학교의 개학을 일괄 연기하고 대구, 청도 등 집단 감염 발생 지역에 대한 시민들의 이동 자제를 권고하고 있습니다. 이 밖에도 관내 외국 유학생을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추가 입국 예정자에 대한 입국 유예 등을 시행합니다. 이와 함께 신천지 교인과 해외여행 이력자 등 유증상 의심자에 대한 검진을 확대하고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긴급 브리핑 실시, 긴급 재난 메시지를 통한 이동 경로 전달은 물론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관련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 포항시는 삼 일 이동형 음압기, 음압 텐트 등을 긴급 구입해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된 포항의료원에 전달했습니다. 시는 지역사회 확산 방지 활동과 함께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의료기관에 대한 지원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.